저는 우리 팀장님들이 계셔서 아주 든든합니다. 실무에 필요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바로 말씀해 주세요. 제가 팍팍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어? 아, 사모님이시구나. 아, 어서 일로 와서 앉으세요. 저희 같이 한잔 하시죠.
별일 아니니까 천천히, 네? 편하게들 마시고 계세요. 그냥 놔줘요. 네. 이꼴 저꼴 보기 싫으면 그냥 놔줘요. 아니면 내일에 신경 끄던가. 스폰 받는 당신만 하려고요?
꼴도 보기 싫어. 도망만 다니면 다야? 일을 저질렀으면 해결을 해야지!
미안해요. 채린 씨한테 피해 안 가게 해결할게요. 내 고향의 시작은 이 집에 들어오기. 이선우 작가님, 조심하세요. 모든 게 다 망가져 있을 거예요.
우리 너무 다르네.
여기서 가까이 좀 좋아하는 것도 내가 당한 만큼은 아니겠지만 채린 씨도 잃을 게 있을 거예요. 이선우 작가님, 조심하세요. 그 정신 차리고 나면 모든 게 망가져 있을 거예요. 그러기에는 내가 당신에 대해서 아는 게 너무 많아서 이대로 좀.
이성훈 씨.